나한테 왜 이런 고난을 주는 거야? 오지마! 오지마! 내가 미안해! 미안해! 어, 어 넘었다 넘었다. 어, 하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내가 이 게임 왜 시작했을까? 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자, 오늘도 walk master 한번 해볼게요. 이 게임이 저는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자, 한 발 한 발 또 가보자. 이건 뭐야? 오, 스위치. 그럼 빨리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 내려, 어, 내려가지 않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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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아. 이게 발을 잘 디뎌야 돼요. 오이. 자, 조심조심. 아, 어, 어. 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거 손 놓으면은 끝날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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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못 넘는다고? 다시 한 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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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았어. 이 정도는 가뿐하게 넘어버린다. 또 용암이 나와요. 오, 이번엔 순서가 다르네. 가운데 나오고 양쪽 끝에 나오고. 자, 건너자. 어, 저 종치는 거 또 나왔다. 밑에는 파리지옥들이 버티고 있는데, 아이 무서워. 빨리 건너가 버리자. 바로 클리어. 호호. 스물두 번째 스테이지. 이것도 미는 거겠죠? 오이, 저리 가라. 어어어. 다시 한번. 오이, 저리 가. 아, 왜 이렇게 되냐고. 자, 다시 한번. 오이. 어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자, 밀고. 어어어어 어, 밀긴 밀었는데. 어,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찢어진다 찢어진다. <laughs> 잠수. 아, 이것도 어려운데. 오이. 자, 밀어줬고. 됐다 됐다 됐다. 그 다음에 조심조심 넘어가야겠죠. 이것도 넘어갈 것 같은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정가운데를 잘 밟아야 되겠구나. 자, 미끄러져라. 정가운데 잘 밟아줘야 되는데. 아, 왜, 왜, 왜 다리가 안 넘어가냐고. 아, 이거 참. 자, 미는 것까지는 이제 쉬워요. 아이, 점프를 왜 해? <laughs> 다시 한번 밀어주자. 좋았어. 조금 기다려준 다음에 정 가운데다가 다리를 올려야 되는데. 어, 성공, 성공, 성공. 어, 점점 가라앉잖아, 이거. <laughs> 야, 야, 왜 가라앉아, 왜 가라앉아. 아, 이것도 어려워지네. 자, 가자. 미끄러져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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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번에도 실패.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자, 밀어주고 가운데, 정가운데 딱 디뎌준 다음에 빨리 건너, 가, 건너, 건너, 건너 가야지. 왜, 왜, 왜. 아, 또 잠수. 재빠르게 건너 가야 되는데 <laughs> 발이 안 닿잖아. 아, 맞아. 점프가 있었지. 점프하면 되려나? 밀어준 다음에, 아, 여기, 여기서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아, 왜 안 되는 거야 이게. 오, 좋았다 좋았다. 정 가운데로 밀려놨어요. 가운데 발 디뎌주고 건너가자. 점프. 아, 어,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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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성공 성공. 와, 진짜 어려웠다. 이 정도는 뭐 가뿐하게 넘어갈 수 있죠. 자, 드럼통을 밟아. 왜, 왜, 왜 이렇게 빨리 가. <laughs> 끝에를 디뎌주고 안정적으로 이렇게 디뎌준 다음에 드럼통을 밟고 넘어가자.
넘어왔다. 좋았어. 이게 나의 실력이다. 이 정도는 아주 쉽지. 오오오. 피라냐가 올라오기 전에! 아! 피라냐 엄청 빨리 다시 오네. 지금이다, 지금이다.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는 아주 간단하게 클리어를 해버릴 수가 있죠.
구독.
어, 이것도 넘겨야 되는데? 이거 잘 안 넘어가요. 넘어가라, 넘어가라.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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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한 발로 밀어서는 안 밀리더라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점프해야 되나? 점프! 좋아! 어, 뭐야? 아이, 보이질 않는데 저거 어떻게 하라고. 다시 한번 밀어준 다음에 넘어가라, 넘어가라. 아, 그냥 건드려도 넘어가네? 아이, 그렇구나. <laughs> 어, 발 디딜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점프, 점프. 좋았어. 정확히 안착. 아! 아, 이제부터는 한 판 한 판이 진짜 어려워지네요. 안정적으로 각도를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서 점프! 다리는 너무 넓지 않게! <laughs> 자, 다시 도전. 보폭을 너무 넓지 않게 해서 점프! 그런 다음에 빨리 디뎌줍니다. 오호, 간단하구만. 어, 저 오리는 뭐야? 저 밟아야 되나? 어, 미안, 미안해. 잠깐만 밟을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오, 피라냐가 넘어간다, 이제. 자, 돌도 살짝 밟아주고, 드럼통 밟아주고, 건너간다. 자, 이거는 점프죠? 점프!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죠? 기울어진다, 기울어진다, 기울어진다. 저기 발이 닿을 수 있을까? 오잇! 좋았어. 클리어! <laughs> 소세지. 이번 스테이지는 또 어떤 고난이 기다리고 있을지. 어, 느낌표 뭐야? 저 멧돼지 뭐야, 저거? 어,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 오, 넘어갔다, 넘어갔다. 와. <laughs> 아, 점프를 하면 되는 거였구나. 근데 저 놀라서 점프한 겁니다. <laughs> 아이, 놀래라. 야, 굴러가, 굴러가, 굴러가. 어어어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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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굴러간다. 자, 도미노다, 도미노, 도미노, 도미노 피자. 야, 이거 어떻게 가? 저 발 디디면 뒤로 넘어갈 것 같은데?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 이거? 좋아, 좋아, 좋아. 발 디뎌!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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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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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자동으로 발이 올라가졌어요? 와, 대박, 대박. 야, 이렇게도 성공하다니. 어, 이거 위험하다. 어, 좋았어. <laughs> 이거 완전 내가 한 게 아니야. 운빨이 날 살렸다. 어, 이거 가운데 움직이는데? 올라올 때, 따, 따, 저, 저, 잠깐만, 잠깐만. 어, 다리, 다리, 다리. 올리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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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좋아. 다시 한번 올려, 올려, 올려. 더, 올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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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그렇지, 그렇지. 바로 지금이다. 클리어. 나는 생쥐. 자, 이번엔 또 뭐냐? 이거 뭐야, 뭐야? 계단이야? 다리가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어어? 점프를 해야 되나? 점프! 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이거 벌써 망한 것 같은데? 점프! 점프, 점프! 어? 뒤로 갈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 에이, 다시 해야겠다. 보폭도 잘 맞춰야 돼요. 다리야, 올라가라! 올라가! 올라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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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다시 한번 올라가! 오, 올라갔다. 여기서는 쉽게 올라갈 수 있겠죠? 좋아. 아, 이거 저기 올라가면 넘어갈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해봐야겠죠? 어, 안 넘어가네? 좋았어. 점프! 하하하. 나는 나르는 변기다. 야, 저것도 밀어야 되는 거잖아. 어, 이거 밀 수 있을까? 오이, 자, 오오오오, 좋아.
너도 가라! 하하하. 아, 근데 이상하게 됐네. 이거 건너갈 수 있으려나? 살짝 디뎌주고. 어어어어어 어, 그래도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 아무것도 아니었구만. 어, 공포의 풍차다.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점프해주자. 다시 한번 점프. 오, 간단해. 클리어! <laughs> 이번 스테이지는 쉬웠다. 어, 이번에는 내리막이 너무 심한데? 잘못하면 앞으로. 어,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이, 왜 돌이 굴러와. 여기서 좀 기다리면 되나? 아, 안 내려오는데? 가는 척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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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점프해서 피해야 되나? 이렇게 한 다음에 점프! 아, 어, 어, 아, 아, 뒤에서 밀어버리네. 아, 이거 너무하네 진짜. 자, 빨리빨리 가주다가 여기서 점프. 아, 빨리 가주면 되는 건가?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갔잖아. 오케이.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전공법인가? 아, 뭐 아무튼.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이거. 아무튼 클리어를 해줬으면. 아, 어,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이것도 어떻게 건너야 돼? 건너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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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아, 바로 건너가자. 바로 건너가자. 좋았어. 오오오, 코다할 뻔했다. 바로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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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가자. 어, 코다할 뻔, 코다할 뻔. 바로 점프. 어, 달 뻔했다, 달 뻔했다. 아, 이런 함정이. 롸정티비. 이런 거는 쉽죠. 그냥 올라타주고. 야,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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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어떻게 해? 야, 저거 밀어야 되는 건가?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이거 어떻게 밀어? 아, 점프해서 올라타야 되나 보다. 와, 진짜 어렵겠는데, 이거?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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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어, 깼다, 깼다, 깼다. 깼다! <laughs> 아, 이거 뭐냐고. 아, 원래 이렇게 깨는 거야? 아무튼, 깨졌습니다. 와! 아, 이거 진짜 웃기네. 아, 이런 함정은 도대체 누가 만들어 놓는 거야? 이런 정글에 차례대로 내려오네요. 그냥 쉽게 건너가면 될 것 같죠? 내리막길. 어, 또 돌 굴러온다! 돌 굴러온다! 돌 굴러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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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건너갈 수 있자! 어, 어! <laughs> 아, 돌이 밀어졌어요. 아, 이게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조금 흔들리긴 하는데 어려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아주 쉬웠고 바로 클리어. 오, 뽑기 할 수 있네요. 무작위 구매. 이번엔 좀 귀여운 거 나와라. 뭐야 이거? 페퍼민트? 어? <laughs> 못난인데 이거? 그래도 변기보단 낫네요. 이걸로 가야겠다. 헤헤, 나는 못난이다. 점프를 하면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여기서도 점프를 해야겠죠? 다음은 뭐야? 이것도 간격을 잘 맞춰야 되네. 여기서 점프하면 못 닿을 것 같고, 이렇게 해주고 다시 점프! 좋았어, 좋았어. 아, 요 정도는 쉽지. 아, 이 공은 또 뭐야? 아, 이것도 어떻게 하라고. 진짜 이 게임 고난과 역경이다. 이 와중에 피라냐까지. 지금이다. 밟고 건너가 쭈. 아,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점프를 해야겠구나. 이렇게 한 다음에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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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가주는 거야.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 아하하. 타이밍을 기다리자. 지금이다. 이렇게 하고 점프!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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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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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어, 넘어가지 마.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 점프다! 건너, 가, 아! 아, 이거 안 되는데? 점프! 아, 안 되잖아. 아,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할 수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오, 있다. 진짜 있다. 이거 올라갈 수 있으려나? 자, 가보자. 오, 성공! 성공! 와, 진짜 어려웠다. 이번엔 또 악어네요. 악어야, 등 좀 잠깐 빌릴게. 아! 이쯤에서 점프하면 될 것 같은데? 오, 대성공. 눈 찔러서 미안. 오리야! 오리야, 잠깐만! 잠깐만! 아! 꺼라라. 야, 이제 그냥 건너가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여기서 점프해주자. 좋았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오! 뭐야, 뭐야! 오리 얼굴 페이크였네. 좋아, 지금이다. 등만 밟아주고 넘어가자. 성공, 성공. 대성공! 이번에는 또 뭐냐? 이번엔 또 어떤 고난이야? 이거 아까 그건데? 그냥 건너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서 점프를 해주자! 여기까지 올라왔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아, 점프를 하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건너가야 되네. 점프는 여기서. 아이고, 간격이 안 맞을 것 같은데? 어, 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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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이밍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였어. 자, 빨리 보러 오기 전에 건너가자. 오케이, 성공. 이 정도는 아주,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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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러기 있냐, 있냐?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살았다, 살았다. 아! <laughs> 진짜 너무하네. 자, 지금이다. 저기 온다, 온다. 빨리 나 좀 태워주세요. 좋았어. 천천히 가, 천천히. 어! 아, 왜 이렇게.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이거 또 죽었네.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좋아. 어, 탔다, 탔다. 이제 여기만. <laughs> 아, 여기서 가면 되는 거구나. 이것도 페이크를 쓰네. 나는 페이크에 속지 않는다. 타이밍은 지금이다. 호이. <laughs> 이런 거였죠. 아, 이거를 저기까지 밀어야 되네요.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어어어, 저리 가. 어, 됐다, 됐다. 근데 올라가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오이? 아, 발이 안 닿는다. 이거 어떻게 점프를 해야 되나? 점프를 해보자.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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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올라왔어요. 아, 이거 돼지 뭐야? 돼지 뭐야? 아하하하. 저 돼지 진짜 너무하네. 이거 최대 난코스일 것 같은데? 그냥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저 돼지 녀석 타이밍 재고 있는 거 보소. 어, 저 너무한 돼지 녀석. 나 여기 있다. 빨리 와라. 아, 두 마리야, 두 마리! 야, 이거 어떻게 깨야 될지 감도 안 오는데요? 이거 진짜 어떻게 깨야 되냐, 이거. 발을 위로, 위로, 위로.
디뎌주고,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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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점프, 점프! 어떻게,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하라고! 올라갔다, 올라갔다. 자, 여기서 점프, 점프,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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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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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 디뎌주고. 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구나. 끝까지 안 밀어줘도 되네요. 점프, 아! 야, 너무 아프잖아. 아! 야, 너무하다, 너무해. 다리야, 올라가라. 됐다, 성공이다, 성공. 이렇게 해서 점프 한, 해준 다음에, 넘어, 넘어, 하, 하, 하나만 더 넘어가면, 아! 나한테 왜 이런 고난을 주는 거야? 오지마! 오지마! 내가 미안해, 미안해. 어, 어, 넘었다, 넘었다. 어, 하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내가 이 게임 왜 시작했을까? 아, 이거 망했네요. 게임 하지 말걸 그랬나? 아, 아, 이렇게 되면 못 올라가. 아, 점프! 오오오오오. 대박, 대박. 다시 점프! 아! <laughs> 깼다! 깼다! 아, 저런 돼지 녀석들. 내가 못 건널 줄 알았지? 어, 도전 잠금 해제됨. 파멸의 기둥. 야, 이번에는 파멸이야? 네덜란드의 악몽도 정말 악몽이었는데 파멸의 기둥 얼마나 어려울지 진짜 상상도 안 갑니다. 파멸의 기둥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지금 녹화를 꽤 길게 했어요. 다음에는 파멸의 기둥부터 시작하는 걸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바이.